네, 안녕하세요. 정뚜까입니다. 오늘은요, 그 청개구리님이 저한테 얘기하신 건데, 뭐냐면 수술하고 나서 좋아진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술하고 나서 좋아진 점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제일 첫 번째는 어, 가장 중요한 거죠. 네, 살이 빠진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살이 빠짐으로써 얻는 여러 가지 장점입니다. 그중 하나는 바로 옷입니다. 이전에 큰 옷을 똑같이 입는다 하더라도 약간의 옷 맵시가 다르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같은 옷, 다른 느낌이죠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, 바지를 입을 때요, 아니면은 혹은 이제 속옷을 입을 때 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힘을 주거나 이러면 또르르 하고 다 말려 내려와요. 근데 이제는 바지를 그냥 올려 입는 게 편합니다. 네, 더 이상 돌돌 말려 내려가거나 그러진 않아요. 자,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잠잘 때 더 이상은 수면 무호흡증으로 고생하지 않는 겁니다. 또는 코를 심하게 골지 않아요.
그래서 내가 가끔 잘 때 있잖아. 어. 그럼 어때, 지금은? 조용해.
자, 네 번째입니다. 자, 네 번째는요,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들어요. 양이 줄어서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든다는 거예요. 적어도 내가 못 먹어서 불편한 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. 다섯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는요, 이게 사실은, 어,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였어요. 뭐냐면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다는 겁니다. 네. 물론 지금도 제가 비만인 건 맞아요. 근데 이제 백오 킬로그램의 비만은 사실은 사람들의 이목을 굉장히 끌기가 쉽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대놓고 쳐다봅니다.
And I beef it. Everybody beefs it. Looks like we're too late. Food's probably all gone. <laughs>
이제 제가 같이 다니던 직장 동료는 저를 쳐다본 게 아니라고 위로를 해줘요. 제 스스로는 알잖아요. 나를 보고 어떤 표정을 짓는지 또 어떤 생각을 하는지. 한 번은 제가 예전에 산부인과를 가서 자궁 검진을 받고 나오는데 어떤 분께서 조리원 홍보 물품을 주시면서 어, 어머니 출산 후에 꼭 와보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지하철에서 딱 한 자리 남았을 때 앉을 수 없었던 거나 아니면은 나를 이제 앞에서는 못 보고 제가 지나가고 나면은 뒤에서 뭐 수군거리거나 뭐 낄낄대면서 웃거나 이렇게 했을 때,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수긍하는 나의 가족들의 이제 걱정 어린 잔소리도 사실은 어, 저를 많이 힘들게 했어요. 내가 이런 몸이면 취업하기가 좀 힘들 거라는 말, 아니면은 뭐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거다. 특히 남자들은 날씬한 여자들을 더 좋아한다.
In real life, girls like us don't get that.
Why?
Well, look in the mirror, doll. We're no Julia Roberts.
We're not?
Someone might marry you for a visa, that's about it.
물론 이 말들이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들이겠지만 저한테는 약간 어떻게 들리냐면, 너가 날씬해지는 건 외에는 어, 사랑받을 수 있는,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없지 않냐 라는 말로 사실 들렸습니다. 물론 그런 의미는 아니겠지만요. 사람은 보이는 외면도 사실 중요해요. 그런데 상처는 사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배로 받았던 것 같아요. 여튼 지금은 그런 말은 잘 안 듣습니다. 어, 뭐 엄마 아빠도 오빠도 많이 빠졌네, 뭐 예뻐졌네, 뭐 이런 얘기를 더 듣게 돼서 좋긴 한데요. 어쨌든 과거에 그런 일들은 좀 씁쓸한 부분도 있는 장점입니다.
여섯 번째입니다. 여섯 번째. 여섯 번째는 자신감입니다. 어, 솔직히 사람들이 보통의 양을 먹고 배불러 할 때 저는 정말 부러웠어요. 나는 왜 사람들이 먹는 양을 먹고도 왜 배가 부르지 않는 걸까? 왜 먹기 시작하면 막 얼굴을 받고 허겁지겁 먹고 많이 먹고 끝까지 먹는 걸까? 근데 나는 왜 손가락질을 사람들한테 당해야 되나? 내가 이 사람들한테 죄를 지었나? 그러면서 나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잘못이 아닌 것도 왠지 내 잘못 같아요. 전체적으로 자존감과 자신감이 동시에 다 떨어지면서 사람들하고 있는 것도 좀 힘들어져요. 네, 제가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더 예민해지고 더 모질어집니다. 내가 혹시 살쪄서 나한테 이렇게 행동하는 건가? 뭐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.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사라졌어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나랑 있으니까 행복하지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적어도 이 사람이 나랑 있어서 창피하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은 더 이상은 안 든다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수술하고 나서 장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요. 제가 얼마 전에 대상포진 그 진료 받는 것 때문에 그 피 검사를 했는데요. 간 수치가 제가 굉장히 높았거든요. 근데 뭐 피 검사로 했을 때 다 정상으로 나왔습니다.
좋아? 좋으냐고.
네. 네. 이제 지방간도 아니고요. 그래서 뭐 복부 비만이 있는 건 사실인데 간 수치도 정상으로 나왔습니다. 네. 축하해 주십시오. 솔직히 이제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멀어요. 제가 최소한 육십 킬로그램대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막 살 빠져서 뭐 행복하다 뭐 이런 느낌이 백이 들기보다는 그런 느낌 오십이랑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긴장감 같은 게 오십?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앞으로 제가 올리고 싶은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제가 살아왔던 인생 같은 거 있잖아요. 어, 살 찌면서 겪었던 일들도 있고, 또 이런 수술을 제가 결심하게 된 계기 같은 거, 그리고 언젠가는 이거 가면도 좀 벗고 좀 당당하게 여러분 앞에서 얘기하고 싶은 그런 기대도 합니다. 네. 어, 아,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의 사실 팔십 퍼센트가 대부분 구독을 안 하셨더라고요. 어, 좀 구독을 해주시면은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으니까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이번 주에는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, 제가 또 다음 주에는 이제 대상포진 치료에 또 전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제가 댓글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답변이 느리더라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좀 늦었지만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지금 어쨌든 초반에 목표하셨던 거 지금 잘 하고 계시죠? 네, 꾸준히 힘드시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요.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